우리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 자기 나름대로 학종에서 불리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목표에 대한 지속성이 생기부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강대에 어떤 주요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서강대는 서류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또 이런 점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서강대에 붙을 내신이 좀 부족한데 서강대 합격한 아이들, 이런 점들 어떤 평가가 있는 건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서강대도 마찬가지로 지금 무전공을 의무적으로 선발해야 되기 때문에 전년도와 차이점이 있어요. 지금 이천이십오 학년도가 이제 의대 증원으로 인해서 입시의 변동 정말 큰 변화가 있고, 반면에 무전공 의무적으로 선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도 있습니다. 먼저 이제 서강대 같은 경우는 학과 개편에 따른 모집 단위가 신설이 되었는데요. 사이언스 기반 자유 전공학부 학생부 교과 직윤으로 다섯 명 선발하고, 인문학 기반 자유전공학부는 자, 직윤으로 열 명, 그다음 학종으로 열 명, 그다음에 에이아이 기반 자유전공학부는 자, 직윤으로 다섯 명, 그다음 학종으로 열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부로서 학종으로서 지금 선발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어, 지금 우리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어떻게 보면 좀 힘들지만 좀 약간 어려움도 예상이 되는 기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무전공이라는 이제 카드가 있다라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무전공을 지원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 고등학생 아이들 같은 생활 기록부가 관리가 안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엊그저께도 한 그 남학생을 상담을 했는데 내신이 정말 훌륭합니다. 그런데 생활 기록부를 보니까 뚜렷이 어쩌면 자기만의 진로 역량도 보이지가 않고요. 어떤 분야에 그냥 관심이 있는 건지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것저것 좀 관심만 보이면서 생활 기록부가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아이들 같으면 뭘 전공할까? 당연히 무전공이 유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무전공을 지원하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생활기록부가 관리가 되어 있지, 되어 있지 있는 아이들도 지원하지만 반면에 또한 무전공으로 대학교로 올릴 수 있는 카드로 활용하는 것도 무전공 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전공을 지원할 때 지금 대, 지금 대부분 지금 교과로 무전공을 선발하는 대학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처럼 서강대에서 학종으로도 선발하는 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특징과 좀 잘 살려서 거기 유리한 전략이 무엇인지 그것을 잘 그 구분하셔가지고 무전공 카드를 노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전형 방법은 아시다시피 이제 지균 같은 경우는 교과 구십에 자, 학생부 십이죠. 그 다음에 학종은 이제, 어, 서로 백 퍼센트인데, 자, 학생부 교과 지균은 백칠십팔 명에다가 학교장 고교별 최대 추천 가능 인원은 이십 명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지균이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있겠죠. 자, 세 개 영역 각 삼 등급 이내, 각 삼 등급 이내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입니다. 자, 세 개 영역 국수, 영, 탐구, 탐구도 한 과목인데 여기에서 세 개가 각 삼 등급 이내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면 수능 최저도 어느 정도 좀 완화가 좀 돼 있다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서강대가 좀 완화가 됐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도는 추천인원 열 명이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 명으로 증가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십 명으로 증가했고, 수능 최저도 좀 완화가 됐기 때문에 합격선이 좀 상승될 거라는 걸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 종합을 오백오십팔 명을 모집을 하고, 이게 서류평가 백 퍼센트, 당연히 수능 최저는 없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서강대가 서류평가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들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매년 그렇습니다. 우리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대학교 카드, 수시카드를 지원할 때 이화여대, 중앙대, 서강대 세 개를 같이 지원하는 학생들이 있고, 우리 남학생들 같은 경우도 중앙대, 뭐 서강대 이렇게 지원하면서 뭐 그 다음에 뭐 성균관대 하나 지원한다라든지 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 베이스 깔아가지고 수시를 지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애들이 있죠. 어, 나는 이화여대 떨어졌는데 서강대가 붙은 여학생들 매년 있었고요. 남학생들 같은 경우도 어, 이상하게 자기가 서강대를 그래도 상향으로 썼는데 서강대가 붙은 학생들도 있어요. 기대도 안 했는데. 자, 그러면 이 점 말 그대로 무엇이냐면 서강대에서 서류평가 어떻게 하냐 그 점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서강대가 학업 역량 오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 성장 가능성 삼십 퍼센트로 평가하고 있는데 학업 역량 오십 퍼센트는 성취 수준 사십 퍼센트, 창의적 문제 해결력 십 퍼센트에 총해서 오십 퍼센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서강대 같은 경우는 학업 역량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즉 서강대에서 학업 역량을 많이 본다라는 것은 우리 대학교 입학을 해서 학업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지적 능력과 수학 능력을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학업 역량을 좀 잘 보여주고 싶어. 근데 학업 역량을 잘 보여주고 싶은데 내신, 물론 내신도 좋긴 좋아야 된다라는, 근데 단지 내신이 좋다라는 것은 아니고 이 학생의 지적 능력과 사고력이 학업 역량에 묻어났는지가 생기부가 나왔던 아이들이 내신이 조금 부족했지만 그 학생들을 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서강대 항상 이렇게 착각하는 아이들이 있어. 서강대가 학업 역량 오십 퍼센트 높으니까 아 그래 학업에 대한 활동이 많으면 좋겠지. 전혀 아닙니다. 활동이 많다고 학업 역량을 서강대 높이 평가하지 않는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서강대에서 학업 역량은 여러분들의 학문적 성장을 위해서 고민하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성취하는 흔적, 이런 과정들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죠.
서강대 일반적 일반고에서 합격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종 합격하는 보면은 이제 보통 이제 뭐 이 실험도 이 실험도 합니다. 그러면 솔직히 화공이나 화학이나 아니면 경영이나 어떤 학과나 보면은 그 학생들 하는 활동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중복되는데 무엇이 있냐면 그 학생 그래도 그 점과 관련돼서 이 점 어떻게 일상생활에 적응할 것인지, 이것을 어떻게 좀 사회에 적응해서 좀 이바지할 수 것인지, 이런 자기만의 뭔가 고민의 흔적들과 노력이 나왔던 아이들이 똑같은 주제로 실험이나 활동했다 하더라도 그 학생들의 서강대에 합격하였다라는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강대는 당연히 서강대만 그러는 건 아니죠. 이제 내신이 치열하는 경우에는 원점수라든지 평균이라든지 표준 편차까지 고려해서 서강대는 평가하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세부 평가는 뭐 어떻게 할까요? 이제 서강대 당연히 학업 성취도 평가하겠죠. 근데 내신은 절대값 반영하지 않아요. 어떤 환경에서 공부했는지, 이 학생의 주어진 그 학교라는 기회 내에서 무슨 선택지가 있었는지, 이런 점들, 그 다음 주어진 환경에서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했는지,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제 기준으로 이제 시골에 있는 학생들, 군, 뭐, 거기에 있는 학생들이 서강대, 자, 내신 약간 부족한데, 지규, 아, 지규는 아니고, 지규는 아니고, 학종으로 합격한 여학생, 남학생들 보게 되면, 그 학생들 같은 경우 솔직히 너무 열악합니다. 뭐, 개설되지 않는 과목도 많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그 학생을 해도 공동교육과정이라든지 본인이 주어진 환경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서강대 합격한 학생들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강대, 물론 서강대가 짜사고 학생들도 많이 선호하지, 선호하지만 일반고에서 이런 점들을 고려 나름대로 했던 학생들도 서강대 합격했다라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두 번째 탐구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직접 호기심을 가지고 기껏 폭넓게 탐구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서강대는 서류평가에 학업 능력, 공동체 성장 가능성이 있지 진로 역량, 전공 적합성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말. 즉 서강대는 탐구 능력을 학업에 대한 학습에 대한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그 학습에 관련된 깊이 폭넓게 탐구할 수 있는 능력을 반드시 보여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세 번째로 융합 능력을 보여주셔야 돼요. 이 융합 능력을 서강대에서 많이 평가하는 편입니다. 보통 학생의 탐구 능력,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이제 이 지적 호기심은 자기 진로가 아니야. 어떤 수업을 하면서 어떤 수행평가, 어떤 학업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직접 파고 들어가면서 다른 과목과 융합시켜서 다양한 시각과 어떤 폭넓은 수용성이라든지 융합적 문제 해결 능력을 가졌던 아이들이 유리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 드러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어떻게 보여줘야 될까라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금방 제가 말씀드렸었죠. 탐구 능력 보여주고 융합 능력 보여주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당연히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 나와요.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생각한 대로 뚝딱 하고 나오는 건 아니야. 이 과정이 있을 때 창의적 문제 해결로 나오는데 이 과정은 무슨 이 서강대만 그러는 건 아닙니다. 다른 그 대학교도 마찬가지로 이 과정이 안 나오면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 굉장히 빈약하다라는 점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이제 반드시 이제 성장 가능 삼십 퍼센트가 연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장 가능성과 삼십 퍼센트를 연계하게 되면 주도적인 탐구 영역 확장과 지적 호기심 해결과 결과물 배출이 보이기 때문이죠. 근데 성장 가능성 삼십 퍼센트가 변별력이 매우 큽니다. 서강대 학종으로 지원하는 그 아이들은 내신도 비슷비슷하고 나름대로 그 학업적인 역량을 보여줬기 때문에 비슷비슷하는데 성장 삼십 퍼센트, 성장 가능성 삼십 퍼센트에서 변별력이 매우 커져 중요합니다. 이제, 이제 세부 평가 한번 네 가지를 평가해서 네 가지를 평가하고 있는 첫 번째로 자기주도성이 있는지, 두 번째로 그다음 교과 이수 과정과 성취도, 그다음 세 번째 경험의 다양성, 네 번째 목표에 대한 지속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기주도성이라는 것은 목표를 설정하고 전략을 선택하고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태도인데, 대부분 이제 서강대 합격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실행할 때 이제 친구들과 같이 막 팀을 짜고 그다음 관심 있는 분야 같이 이렇게 뭐 친구들과 함께 으쌰에 있어서 실험을 해서 성공률을 맞췄다라든지 또 뭐 친구랑 앙케이트 조사를 했다라든지 여러 가지에서 자기 주도성을 보여준 학생도 있고, 교과 이수 과정에서 공동교육 과정이라든지 여기에서 이제 소인수 그런 과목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본인의 내신에 그래도 적게 나온다 할지라도 그래도 원정도 놀리면서 그 과세특 기록을 보게 되면 정말 본인의 학, 학업 역량을 향상시켜서 노력했다라는 게 보이게 됩니다. 근데 경험의 다양성은 이제 다양한 영역에 참여했는지, 근데 다양한 영역에 참여하는 것으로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무엇이 나와야 되냐면 성장 과정이 나올 때 경험의 다양성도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목표에 대한 지속성이 이제 중요한 건데, 이제 목표에 대한 지속성은 어떻게 보여줘야 되냐면, 일단 서강대만 그러는 건 아니에요. 저번에 제가 말씀 한양대 이 점 칠로 일반고 이 점 칠로 한양대 국제학부 합격한 학생은 목표에 대한 지속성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경희대 같은 경우도 이 점 후반에서 삼 점 초반 일반고 학생은 경희대 합격한 학생들도 목표에 대한 지속성이죠. 목표에 대한 지속성의 말 그대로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죠. 학교에서 어떤 수행평가 줬단 말이에요. 근데 그 수행평가를 갖고, 아, 이 수행평가 다음에 어떤 호기심을 가지고 그 호기심을 목표로 설정해서 다시 한번 거기서 충족시키고, 또 그 활동하고 나서 또 호기심을 갖고 목표를 갖고 학업에 깊이 매진한, 이게 바로 목표에 대한 지속성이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 점만 나오면요, 여러분들 생기부 정말 퀄리티 올라갑니다. 그런데 우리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가 자기 나름대로 학종에서 불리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목표에 대한 지속성이 생기부에 없어요. 여러분들의 서강대를 포함한 서성한 이상의 중요한 내신 부족하고 합격하려면 목표에 대한 지속성이 생기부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그 점을 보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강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서류 평가를 보니까 아시다시피 전공 적합성을 보지 않고 계열 적합성에 더 어울린다라는 점, 즉 특정 전공에서 요구하는 역량보다는 기본적인 학업 역량, 즉 우리 대학교 입학에서야 학업 잠재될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점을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중앙대는 떨어졌는데 서강대는 붙었어. 어 이화여대 고교 추천 예비 받았거나 이화여대 고교 추천 떨어졌는데 서강대가 붙는 경우가 매년 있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런 점 하시고, 보통 이제 그래요. 서강대를 지원하면서 아 전공 적합성이 부족해서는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서강대는 항상 학업에 대한 잠재 가능성을 보기 때문에 서강대 역시 이화여대처럼 변수가 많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강대를 노린다고 하면 오늘 제 방송 보시고 서강대에서 변별력이 큰 포인트를 생기부에서 잘 보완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